네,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 AFK 공식 페이지를 보고 있는데 미국 웹페이지에 보니까 소식에 그 디자이너와의 대화, 독점적인 엿보기라는 곳에 새로운 영웅에 대한 정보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는 저희 스토리에 종종 보이던 이 토끼 머리 갖고 있는 남자의 로르산에 대한 소식이 있고, 그 다음에 세미라라는 그레이브본 캐릭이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듣기로는 이 세미라는 AFK 아레나 때도 나왔던 캐릭이었다고 하고, 그리고 굉장히 사기적인 캐릭터였다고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자, 모션 이렇게 나와 있고요. 굉장히 이쁜 캐릭터죠. 자, 아직 스킬 애니메이션에 대해서는 아직 얘기가 없습니다. 개발 중이라고만 나와 있고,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얘네들이 이제 곧 나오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지금 나라도 그렇고 타시도 그렇고 AFK 아레나 때 있었던 스킬을 비슷하게 해서 지금 AFK 여정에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AFK 아레나에서 이 세미라 스킬 세트을 좀 찾아봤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궁극기는 도트 딜로 상대방을 공격을 하고, 그 다음에 공격한 데미지만큼 자신의 HP를 회복을 하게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1스 같은 경우에는 HP를 흡수하면서 데미지를 입히고, 그 다음에 2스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를 입히면서 침묵을 시키고, 자, HP가 높을수록 침묵 시간이 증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패시브, 아마도 영웅 mastery로 나올 것 같은데 HP가 높을수록 공격력이 증가하고 치명타 확률도 증가한다. 네, 뭐 거의 사기적인 패시브죠. 전용 장비 같은 경우에 궁의 데미지가 적의 수가 많을수록 올라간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챔플 스킬 같은데, 이거는 자신의 에너지 양이 최대일 때 2초 동안 제어 효과 면역이 되며 곧바로 필살기를 사용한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HP가 늘어날수록 모든 스킬들의 성능이 올라갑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공격력 세팅을 하지 않고 생존 세팅, 즉 HP 세팅을 해도 공격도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생존력이 좋은 캐릭터로 나올 확률이 높다는 얘기죠. 로르산은 전작에도 나왔던 캐릭이 아닌 것 같아서 스킬 정보가 전혀 없는데, 여기서 한 가지 이제 보이는 거는 궁극기를 사용하면은 두 적을 연결하면은 한 명이 피해를 입힐 때마다 다른 한 명이 피해를 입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두 마리의 적을 링크해가지고 한 명한테 공격을 하면은 다른 애도 같이 데미지가 들어가는 뭐 그런 컨셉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하게 지금 뉴스에 떠있는 신캐 개발자 노트 한번 알아봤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